뚱스펀지 오늘의 실험! 쥐며느리는 도마뱀똥과 개똥을 얼마 만에 분해할 수 있을까? 씨발!
신기하다.
그죠?
맛있나봐요. 쥐며느리 실험 결과 발표!
똥아, 안녕하세요, 뚱파입니다. 오늘의 콘텐츠는 뚱스펀지 오늘의 실험! 쥐며느리는 도마뱀똥과 개똥을 얼마 만에 분해할 수 있을까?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오늘 쥐며느리로 아주 재밌는 실험을 해볼 건데요. 먼저 어제 잡아온 쥐며느리 한번 확인해 보실까요? 와, 세팅을 해줬는데 진짜 엄청 많습니다. 이거 보면 여기 안에 이거 다 쥐며느리에요. 이거 어, 이거 콩 보이시나요? 이거 콩같이 생긴 거? 와, 아, 이 친구들로 오늘 저희가 준비한 똥들, 바로 Chinese water dragon의 똥이고요. 이거는 저희 피디님의 개똥이에요. 무슨 개똥을 들고 오세요. 이 냄새도 엄청 심한데 이거. 아 진짜. 아무튼 오늘 이 준비한 똥으로 실험을 해볼 건데 여기 반 나눠놨거든요. 보시면 개똥, 도마뱀똥 이렇게 반반 나눠서 얼마 만에 똥들을 다 분해할지 장기적으로 일수 나눠서 중간중간에 계속 분해가 얼마나 됐는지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할 건데, 아 일단 이 똥들 만지기가 너무 무섭네요. 이렇게 도마뱀 똥은 많이 만져봤어요. 근데 도마뱀 똥 먼저 넣어볼게요. 애들이 과연 분해를 할 수 있을지. 여기 도마뱀 똥 자리에다가, 도마뱀 똥은 솔직히 별로 안 더러워. 이제 많이 만져서. 근데 쥐며느리들이 사실 분해 능력이 엄청 뛰어나다고 하는데 제가 눈으로 실제 보진 못했거든요. 얼마나 될지. 아 진짜, 아 제가 봤을 때 피디님 똥 치우기 싫어서 갖다 준 거야 이거. 아 진짜 킹받네. 개똥도 한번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냄새나서 사람들 다 도망가요. 와! 아 진짜 심해. 와 이거 샵에서 못 찍어요.
빨리 해요, 빨리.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진짜. 똥이 얼마 만에 분해될지 우리 개똥. 와 진짜 행운이 똥 냄새 미쳤다 진짜. 준비된 똥들을 세팅을 완료했고요. 과연 우리 쥐며느리들이 얼마 만에 다 분해를 할 수 있을지, 냄새나니까 밖에다 보관하면서 중간중간에 또 상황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부터 실험 시작! 뚱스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똥 넣은 지 오 분 정도 됐는데 어떻게 되는지 보시죠. 지금 이 쥐며느리들이 똥으로 계속 지금 모여드는 거 보이세요? 사실 도마뱀 똥은 아직 반응이 좀 미적지근해요. 왜냐면 이게 마른 지 좀 된 거라서. 그런데 이 개똥은 오늘 좀 전에 싼 거 제가 봤을 때 가져왔거든요. 냄새가 미쳤어요. 근데 지금 쥐며느리들이 다 똥으로 달라붙고 있는데 어, 확실히 얘네들이 좀 분해하고 싶은 욕구가 좀 생기나 봐요. 어, 신기하긴 하네. 진짜 진짜 똥 쌌다고 똥에 달려드네. 어, 얼마, 얼마나 될지. 이, 그러면 이대로 놔두고 내일 한번 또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봐요. 뚱아 안녕하세요. 어제 쥐며느리 실험 시작하고 이제 하루 지났는데 과연 얼마나 분해가 진행됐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똥이라서 냄새가 많이 나가지고 제가 밖에다 내놨거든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얼마나 분해됐을지. 이야! 어? 다 없어졌네? 개똥은 거의 엄청 미세하게 조금 남았고, 와, 지금도 계속 쉴 틈 없이 계속 애들이 이거 먹으면서 분해하고 있는 것 같거든요. 이쪽은 도마뱀똥 딱딱하게 굳은 거 넣어놨는데 그것도 거의 지금 흔적밖에 안 남았습니다. 와, 일단은 조금 남았으니까 계속해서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보시죠. 네, 아침에 한번 봤고 이제 저녁인데 하루하고도 조금 더 지났습니다. 한번 보시면 와, 진짜 도마뱀 똥은 다 없어졌어요. 얼마나 분해를 잘하냐면 도마뱀 똥에 있던 이 귀뚜라미 날개들 있죠? 이거 보이시나요? 도마뱀 똥에 있던 귀뚜라미 날개들 이런 거 빼고는 그냥 싹 다 분해해버려가지고 진짜 하나도 아, 남아있는 게 없네요. 개똥도 처음 넣었을 때 사진 옆에 같이 띄워드리면 진짜 거의 반이 없어졌어요. 거의 반이 없어지고 반 이상 없어졌네. 아, 쥐며느리 이 분해 효과 진짜 탁월하네. 개똥 분해될 때까지 시간은 좀 있으니까 저희가 준비한 도마뱀 똥은 조금 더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봤을 때 하루면 또 다 분해할 것 같은데 이 개똥 지켜보면서 같이 한번 또 얼마나 분해하는지 좀 쭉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똥수고! 자, 실험 삼 일차인데 도마뱀 똥이 얼마나 분해됐을지 한번 보겠습니다. 와, 지금 보-, 눈에 보이는 건 하나도 없어요. 눈에 보이는 건 하나도 없고, 와, 지금 보이시나요? 여기가 개똥, 이쪽이 도마뱀 똥이 있었는데 지금 남아있는 게 일단 하나도 안 보이고, 와, 진짜 이거 다 없어졌네. 와, 이거 똥 진짜. 다시 잠깐 일로 와보세요.
사실 이게 뭐냐면 얘네가 여기 지금 있는 게 다 쥐며느리거든요.
음.
근데 여기에 제가 똥을 넣어놨어요. 개똥을, 개똥을 얼마나 걸 넣어놨냐면 이만한 걸 넣었거든요.
진짜요? 음. <gasps> 완전 큰 똥이네요.
와, 지금 다 없어진 거예요.
어떻게 이렇게 다 없어지지? 신기하다.
그죠?
맛있나봐요.
<laughs> 아, 진짜 옆에도 도마뱀 똥도 넣어놨는데 다 없어진 거고 진짜 신기하죠?
<laughs> 음, 그러네요. 대박.
대박이죠?
음.
실험은 여기까지 하면 될 것 같고, 와, 쥐며느리 실험 그럼 결과 발표해 볼까요?
쥐며느리 실험 결과 발표!
뚱 스펀지! 오늘의 실험 결과! 쥐며느리는 도마뱀 똥을 하루 만에 분해하고 개똥을 삼 일 만에 분해했다. 자, 이렇게 쥐며느리로 실험을 해봤는데 와, 쥐며느리 진짜 분해 능력 지린다! 쥐며느리로 할 수 있는 더 다양한 실험들 많이 많이 추천해 주시면 제가 참고해서 더 재밌는 실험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평소 궁금하셨던 실험 이외에도 다양한 신기한 동물들에 관한 제보도 받고 있으니까 유튜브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고, 오늘 영상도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뚱파!